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 것은 가압류와 압류 그리고 가처분, 이 세 가지는 무엇을 할 때 쓰는 것이고 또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개념을 제가 잡아드릴게요. 자, 가압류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봤죠? 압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처분이 있어요. 자, 먼저 가압류는 뭐 하는 데 쓰는 것인가? 자, 가압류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가지고 갑과 을 사이에서 금전소비대차 계약이 있었습니다. 1억 원에 대해서요. 자, 을이 1억 원을 갑으로부터 빌렸어요. 그럼 무슨 계약입니까? 금전소비대차 계약이에요. 소비대차. 금전소비대차. 금전을 소비하라고 빌려주는 계약이란 말이에요. 돈을 쓰고 나서 동질 동량으로 다시 갚아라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2014년 4월 3일날 갚기로 했는데 을이 안 갚아요. 그래서 갑이 물었습니다. 야, 내 돈 갚아야지. 왜 내 돈 안 갚는 거야? 나 지금 돈 급하단 말이야. 어음도 막아야 되고 회사 사정이 어려워. 빨리 줘. 그랬더니 을이 솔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미안해. 내가 사실 도박에 빠졌는데 이번에 딱 한 탕만 하고 빠지려고 그랬거든? 근데 다 날려먹었어. 그럼 갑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야, 그러면 네 아파트라도 내놔. 내 돈이 어떤 돈인데 네가 가진 아파트를 내놓으란 말이야. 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 갑이 국가를 찾아갑니다. 국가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저기요, 제가 을한테 돈 1억 원을 빌려줬고요. 2014년도 4월 3일날 돈을 받기로 했는데 이 사람이 도박을 하다가 다 날려먹고 제 돈을 못 갖고 있거든요. 저는 너무너무 기분 나쁘고 화가 나고 이 우정이 깨진 거에 대해서도 이 을이 너무나 원망스럽습니다. 저 좀 구제해주세요. 제 돈 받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랬을 때 국가가 뭐라고 하냐면, 그래? 야, 근데 너네 둘 사이에 있어서 진짜 그런 계약이 있었는지, 그리고 돈을 받아야 될 때가 왔는지 확인시켜줘봐. 그럼 갑이 어떻게 합니까? 뭐를 제기해요? 그것을 보고 소송을 제기한다고 그럽니다. 소송을 제기. 국가의 강제력을 동원받기 위한 절차, 그 권리 행사를 하기 위한 어떤 확인 절차를 소송이라고 얘기합니다. 소송. 근데 이게 민사입니다. 민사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4개월에서 6개월이 걸려요. 6개월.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을이 이 아파트를 뺏기기 싫어서 병한테 팔아버릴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건 채권이기 때문에 얘한테밖에 주장을 못하고 얘한테 주장을 못한단 말이에요. 다시 내놓으라고. 금전소비대차 계약은 채권이니까요. 그렇죠. 그랬을 때 소를 제기하는 4개월에서 6개월 기간 동안에 을이 이 부동산 아파트를 다른 사람한테 처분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가압류입니다. 을의 부동산, 네, 가압류를 해놓게 되면은 압류를 하기 전에 가짜 압류를 미리 해놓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압류는 뭘까요? 압류. 아까는 가압류였단 말이에요. 가압류. 그런데 압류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국세를 미납했어요. 세금을 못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국가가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야, 너 세금 지금 밀리고 있는데 나 너한테 소송 건다. 너 각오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할까요? 아니에요. 국가는 이미 확정되어 있습니다. 국가가 청구를 하는 것인데 왜 또 국가한테 가서 소송을 제기합니까? 아니죠. 그럴 땐 그냥 바로 압류 들어가는 겁니다. 바로 압류 들어가는 거예요. 압류까지 이해가 갔죠? 자, 그럼 가압류와 압류의 공통점은 뭐예요? 가압류와 압류의 공통점은 금전채권이라는 겁니다. 돈이란 소리예요. 돈. 우리가 채권하면 다 돈만 떠올리는데 돈이 아닌 채권도 있어요. 비금전 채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압류와 압류는 금전 채권이다. 내가 돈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돈을 받을 때 동안에 돈을 받기 위한 국가의 소송을 제기하는 그 기간, 4개월에서 6개월 동안 확정 판결이 떨어질 때까지의 그 기간 동안에 을이 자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미리 막아놓는 것이 압류가 아니고 가압류고요. 확정된 어떤 채권, 국가가 갑으로부터 야 세금 내야지 하는 확정된 채권, 그런 거는 바로 압류 들어갑니다. 확정 판결이 미리 받아놓은 어떤 채권도 바로 압류 들어갑니다. 자산이 생기면. 자, 그러면 가처분은 뭘까요? 가처분은 어떨 때 나오는 걸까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아야지 권리 분석을 하는데 편해져요. 권리 분석을 제대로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 가지고 갑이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을이라는 여자가 있어요. 둘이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가 이혼 소송을 하게 됐습니다. 왜? 남자가 바람을 폈거든요. 자, 그랬을 때 소송을 하면서 여자는 뭐를 청구할 수 있겠습니까? 뭘 주장할 수 있죠? 첫 번째, 재산분할 청구권.
맞습니까? 두 번째, 애기 키워야 되죠? 양육비 청구권. 세 번째, 뭐가 있습니까? 재산분할 청구권, 양육비 청구권. 세 번째는 위자료가 있겠죠. 이 사람 바람 펴가지고. 자, 그럼 물어볼게요. 위자료 금전채권이야, 금전채권 아니에요? 금전채권이에요. 양육비 청구권 금전채권이에요, 금전채권 아니에요? 금전채권이에요. 재산분할 청구권 비금전채권이에요. 재산을 분할하자는 청구권이지 금전채권이 아니란 말이에요. 안돈채권이에요. 돈채권이 아니고 안돈채권이에요. 자, 이럴 때 소송 중에 남자가 내가 열심히 벌어서 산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는 내가 아무리 바람 폈어도 을한테 주기 싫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남자가? 다른 사람한테 또 팔아버릴 수가 있겠죠, 병한테. 자, 그러면 여자는 이 채권이기 때문에 병한테 가서 주장을 못한단 말이에요. 채권은 특정 상대방에게만 행위를 청구할 수 있지 그 외의 사람에게는 어떤 권리, 채권자가 아니에요. 권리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랬을 때 비금전 채권일 때 하는 것이 가처분이에요. 그러면은 재산분할 청구권은 어떤 가처분을 했을까요? 앞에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매매 이전 금지 가처분을 했겠죠. 못 팔게. 양육비 청구권 그리고 위자료 청구권 금전채권이죠. 맞춰보세요. 뭘 할 수 있겠어요? 여기다가 동시에 가압류 할 수 있겠죠. 왜? 금전채권이니까. 가처분 비금전채권이니까. 비금전채권 가처분, 금전채권 가압류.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소송 중일 때 재산 못 넘기게 하려고 해. 가압류. 금전채권일 때. 소송 중일 때 자산 못 넘기게 하려고 해. 비금전채권일 때 가처분. 압류 이미 확정된 판결이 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가압류, 압류, 가처분 이해되셨죠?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한 상태에서 권리 분석을 했을 때 명확한 권리 분석과 어떤 우리가 어떤 상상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압류, 압류, 가처분.